누군데 윤소희 죽인 거.
박연진.
근데 윤소희가 주병원에 있는 거야. 연진이도 알 거고. 증거 있어? 박연진이 범인이라는 증거?
그날 소희가 떨어질 때 손에 쥐고 있던 거야.
이게 왜 너한테 있냐? 그날 너 거기 있었어?
이젠 너도 있었던 거지. 우린 이제 한 배 탔으니까.
와, 씨발! 야, 나 한 십억 번다?
얼마를 받아내든 그 돈은 다 네 거야. 난 다른 거 줘.